안녕하세요. 타이어 압력 리셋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통 이제 봄이나 가을에 타이어 공기압 알람들이 많이 들어오는데요. 이런 온도 변화 때문에 들어오기 때문에, 자, 보통 평균 타이어 공기압이 한 34나 38 요 사이에서 있는데도 불이 들어온다면은 정상이다 보니까 현재 기준값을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처음에는 이쪽 왼쪽 스티어링에서 이 차는 지금 컴팩트 모델인데 mbux 버전이고요. 홈 버튼을 누르면 이쪽에 가운데에 메뉴가 나오고요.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 서비스로 들어갑니다. 이 서비스에서 한 칸 아래로 내려서 타이어 보시면은 이게 이제 타이어 압력이 몇이 나올 거예요. 지금 이제는 멈춰 있는 상태지만 노란색으로 나오실 텐데, 이 상태에서 이 터치 컨트롤을 밑으로 살짝 내리면 현재 기준값을 적용할까요? 확인 누르면 이 버튼을 한번 꾹 눌러서 현재 기준값을 다시 이제 모니터링을 시작됨, 이렇게 메시지가 나옵니다. 이렇게 되시면 이제 메시지는 안 뜨게 되고요. 또 그 기준값에서 더 떨어지게 됐을 때 타이어 압력이 더 들어오게 되니까 타이어는 가까운 타이어샵이나 또는 벤츠 센터에서 편안하게 또 보충하실 수 있으니까 문의점은 다시 한번 더 연락주세요.